우리가 2009년 1월인가? 아니야, 2008년에 만났었나?
2009년 이제 1월에 만나서 영화를 준비가 네, 일어나.
1월에 만났나요? 그러니까 5년 전, 맞아요. 5년 전 모습을 여러분이 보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되게 그 뭐라 그럴까, 파릇파릇하죠? 예. 저도 저번에 이제 한번 특별 상영한 적이 있어요. 변호사님하고 같이.
네.
그때 이제 오랜만에 영화를 보니까 아, 우진이 저렇게 애기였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안 그래도 처음에 만나자 좀 저녁 식사를 같이 하고 왔는데 보자마자 <laughs> 살쪘다고. <laughs> 살쪘다고, 예.
뭐야, 팬들한테 이러면 어떡해.
<laughs> 예전에 그런 모습이 아닌 것 같다고 막 농담 삼아 얘기하셨는데, 예, 저도 한번 포스터 보니까, 예, 이때가 훨씬 더, 예.
내가 오늘 보자마자 밥 먹는데 이게 딱 식당에 들어 딱 보자마자 어머, 너 살쪘지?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뭘 쪘는데 얼굴이 빵떡이구만 막 이랬더니. 네, 어쨌든 오랜만에 영화관에 이렇게 오셔서 저희 친구 사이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시는 것처럼 이게 그 청소년 관람불가 등급을 받았는데 제가 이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이건 15세 관람가가 맞다, 그렇게 우겼지만 본 사람들도 영화를 보고 나서 어머, 청소년 관람불가 맞는데 왜 감독은 왜 싸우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저희 변호사님도 이 영화 보여드리니까 청소년 관람불가 맞는 것 같은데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5세 관람가를 받은 이성의 영화들, 예를 들면 불꽃처럼 나비처럼 이런 것들을 보여드렸어요. 그랬더니 아, 15세 관람가 기준이 요즘은 많이 높아졌구나. 그래서 이제 그 법정에서 열심히 싸웠고 결국은 이제 15세 관람가를 며칠 전에 받았어요. 1월 6일에 15세 관람가를 받았고 이제 개봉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 15세 관람가로 극장에서 정말 많이 보여주고 싶었는데 결과적으로 오늘 그래서 혹시 15세에서 18세 사이에 오신 분 있으세요? 오, 그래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 이 대법원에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 영화야말로 청소년들이 보고 많이 이야기해야 될 영화다. 청소년들이 동성애에 대해서 편견이나 선입견을 가질 수가 있는데 영화를 보고 동성애에 대해서 청소년들도 이야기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청소년들에게 권장해야 되는 뭐 이런 느낌으로 이야기하셨어요. 자, 오랜만에 친구 사이로 이렇게 극장에 오시니까 어때요, 우진 씨?
아, 예. 제 정말 데뷔작인데, 이제 어제도 이제 오늘 이렇게 GV를 앞두고, 아, 내일 가서 어떤 얘기를 나눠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어떤 얘기를 한다라기보다는 이제 제 스스로가 한번 그때 추억들과 또 여기 또 많은 분들께서 또 그때도 함께 그런 아름다운 추억들 같이 공유하셨는데, 아, 예, 그런 추억들 한번.
맞아요. 여기
<laughs>
앞에 계신 분들은 그 <laughs> 5년 전에 <laughs> 2009년에 이렇게 극장에 정말 많이 오셨던 몇 분들이 이렇게 막 눈에 보여요. 네, 저쪽에도 보이고.
그래서 일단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한번 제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연기를 해오고 있나, 또 어떻게 연기 생활을 해왔는지 한번 쭉 이렇게 한번 그런 추억들을 되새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한번 가졌어요.
네.
너무 그런 데 있어서 제가 요즘 새해 계획을 안 세웠는데 한번 또 새해 계획도 세우게 되는, 네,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닌가.
네. 오. 네.
네.
네, 5년 동안 2009년에 이제 2009년 12월에 개봉했는데 뭐 4년 좀 지났지만 그동안 두 사람 다 많은 변화가 있어요. 우진 씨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드라마를 통해서 정말 좋은 작품들을 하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처음에 이제 우리 이 친구사이 찍고 나서 처음 한 드라마가 그 문근영 씨 나온 드라마였잖아요.
네, 네, 그렇죠. <laughs> 예, 예.
동수로. 그때 그거 보면서 아, 우진이 귀엽긴 한데 어머 어떻게 저기 그 아수라판에서 그 드라마 현장에서 잘 버틸 수 있을까? 막 걱정을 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시트콤 뭐였죠?
네, 시트콤 이제 몽땅 내 사랑 했었.
맞아, 몽땅 내 사랑 하시고 그 다음에 보통의 연애, 아, 오작교에서.
아, 오작교 형제들.
아. 오, 맞아, 오작교에서부터 오, 제가 이제 드라마에서도 연기를 하는구나. 뭔가 이렇게 안정된 어떤 연기를 이렇게 하는 걸 보여주고, 그 다음에 보통의 연애요.
예, 예, 보통의 아랑사또전.
보통의 연애, 그 다음에 아랑사또전, 그 다음에 남자와 사랑할 때.
예, 남자 생활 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막 이제는 그 신세경 양하고 이렇게 같이 연기하는 배우가 되었잖아요. 그 전에 정말 꿈 이렇게 친구사이 찍을 때만 해도 연우진이 신세경이랑 그 드라마 상대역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우진 씨도 4년 좀 지나는 동안에 많이 이렇게 변했고, 저도 이 영화 찍고 나서 장편을 한번 찍어볼까 이런 계획 세우게 돼서 결국 이제 두 번의 결혼식 한 번의 장례식이란 장편을 찍은, 그래서 저한테도 친구 사이란 영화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소년 소년을 만나다부터 이제 연출을 하긴 했지만 이제 이 영화를 통해서 저 사람도 약간 연출이 된다. 저한테 소소만을 봤을 때는 아유 그냥 연출을 왜 하는 거지? <laughs> 막 이런 느낌이 이게 관객들한테 있었는데 친구사이 보고 나서 연출이 좀 되시더라고요. 막 이런 얘기 좀 들었었어요. 그래서 저도 많이 변했고 우진 씨도 많이 변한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경험이었고 저한테 또 이렇게 그 남자 배우를 볼 줄 아는 능력이 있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하잖아요. 그걸 확인시켜준 배우이기도 하죠, 사실. 그 연우진이 잘 되니까 그런 얘기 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친구사이 나온 연우진이 그거 끝나고 나서 영화 아무것도 못 찍었어요? 막 이러면 그런 얘기 못 들을 텐데 뭐 그런 얘기 듣게 해준 아주 고마운 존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암암리에 이쪽에서는 이제 김조광수 대표님이랑 함께 꼭 일을 하면 이렇게 또 좋은 그런 것도 좀 이렇게 들어주고요.
네. 잘 된다? 그러니까 그걸 확인시켜준 배우라서 고맙다니까요.
아니요, 저는 더 아무튼 영광이죠.
아니, 그래서 고마운데, 그래서 약간 부담도 돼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이제 최근에 하룻밤이라는 영화를 찍었는데, 거기에 이제 유민규란 배우랑 같이 했거든요. 민규도 막 그런 걸 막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나도 연우진처럼 되겠지? 이러면서 안 될까봐 막 걱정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 그래도 또 민규도 그 주군의 태양인가? 거기서 이렇게 잠깐 나와서 이렇게 좀, 그리고 이후에 뭐 또 이렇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잘 만들어야 되긴 하는데, 어쨌든 우진 씨 덕분에 저도 좋은 얘기 많이 듣고. 자, 그러면 우리끼리 좀 이렇게 만담식으로 좀 떠들고 있었는데, 일단 뭐 질문들 많으실 것 같아요. 우진 씨한테. 객석으로 마이크 한번 넘겨볼게요. 손을 딱 들어서 의사를 표현해 주시면 마이크를 건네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일단 사진 찍느라고 바쁘셔서 손을 못 드시는 건가? 저희 저분은 친구 사이에 나오는 분이잖아요. 저분은 친구 사이에도 출연한 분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저 거의 5년 만에 스크린에서 보게 돼서 되게 뭐지? 감회가 새롭다고 해야 되나? 왜냐면 작품 찍고 나서 저는 군복무를 해가지고 처음 본 거거든요. 극장에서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그러니까 궁금한 건 이제 처음엔 18세 그러니까 이상 관람가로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법정 투쟁 같은 걸 길게 해가지고 결국 15세를 받게 됐는데, 그때 그런 과정에서 이제 변호를 할 그런 논리 같은 거, 그런 게 계속 싸울 때 썼던 어떤 그런 게 형평성이라든지 그런 걸 주로 해서 계속 주장을 했는지 그런 내용들이 좀 궁금합니다. 세세한.
아, 법정에서 어떻게 싸웠는지. 그쪽 변호사가요. 그러니까 저희 쪽 변호사 말고 이제 영상물 등급 심의위원회 영등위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좀 이렇게 실력이 좀 모자라신 분들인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그쪽에서 얘기하는 게 1심, 2심, 3심 조금씩 달랐어요. 1심에서는 이 영화가 성적인 표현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그 청소년 관람 불가를 줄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동성애에 대해서 이렇게 뭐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동성애를 혐오하거나 그런 사람들도 많다. 우리 사회에 동성애를 혐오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이거는 그 청소년들이 보기 어렵다. 이런 식으로 1심에서 이제 그쪽에서 주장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뭐 근거라는 게 그 동성애 혐오하는 단체들이 만든 어떤 자료들 있잖아요. 그걸 근거로 막 내보낸 거예요. 근데 보면은 너무 이렇게 논리적으로 근거가 없거든요. 그거는 혐오에 기반한 거기 때문에. 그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니까 법정 이렇게 판사들이 <laughs> 이거 너무 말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졌잖아요. 지니까 이제 두 번째 이제 항소심에서는 그 논리는 이제 빠지고, 이게 이제 15세 관람가가 아니고 청소년 관람 불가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 15세 관람가가 되면 자녀들에게 이걸 보여주고 싶지 않은 부모의 권리를 박탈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가 그 자녀들을 교육할 수 있는 교육권을 그 부모에게 줘야 되는데, 그 청소년들에게 그걸 주게 됨으로써 부모에게 교육권을 못 주게 되는 그런 식으로 박탈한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청소년들이 갖고 있는 어떤 권리는 깡그리 무시하는 거잖아요, 또. 그러면서 이제 그쪽 그 재판부가 봤을 때는 헉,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거 정말 말도 안 돼. 이런 식으로 그쪽 그 변호인들이 내세우는 근거들이 굉장히 그 논리적으로도 상식적으로도 되게 빈약했어요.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그 재판에서 1심, 2심, 3심 연달아서 이기게 된 거죠. 근데 우진 씨는 그 영화 봤을 때 진짜 이거 청소년 관람 불가와 15세 중에 <laughs> 어떤 게 맞을 것 같았어요? 영화 봤을 때?
저는 당연히 그냥 감독님께서는 당연히 이제 처음에 기획했을 때부터 자체가 18세를 염두에 두지 않았잖아요. 저는 당연히 뭐 어떤 그 대본 지문상에도 그런 느낌을 솔직히 받지는 못했어요. 당연히 그냥 15세 관람가를 받겠고, 아 그러면 조금 더 많은 관객들이 드시겠구나 이 정도 생각을 했는데, 글쎄 막상 그 연기를 해본 입장으로서 딱 느껴지는 느낌은 글쎄요, 솔직히 너무 이렇게 수위가 센다라는 느낌은 잘 못 받아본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그냥 저걸 어떻게 찍었지?
아, 어떻게 찍었지?
<laughs> 네, 아직 좀 약간 단순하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5년 만에 영화가 3년 만에 재개봉하면서 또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재개봉을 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한번 지금 감독님께서 질문하신 것대로 한번 차근차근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 아, 그럼 어떤 장면이 조금 이렇게 뭔가가 청소년들에게 이렇게 보여줄 예.
뭐 유해한가?
그래서 단순히 이 영화에서 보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저와 재훈 군이 나누는 그런 예 <laughs> 이른바 그 방바닥 씬 그 장면이 문제인 건가, 아니면 그 단순히 동성애라는 이유만으로서의 그 영화적 목적 자체가 그 문제가 되는 것인지, 그런 것들을 한번 저도 차근차근 생각해봤는데 지금 감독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예, 명확히 알 것 같습니다.
방바닥신 이른바. 네. 근데 처음에 2009년에 이제 영상물 등급위원회에서 15세가 아니라 18세, 그러니까 청소년 관람불가 등급을 줬을 때 그쪽에서도 뭐라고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 중에 군인이 광화문에서 키스하는데 그게 어떻게 15세 관람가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군인이 이성애를 하면 괜찮지만 군인이 동성애를 하면 청소년들에게 보여줄 수 없다. 뭐 이런 얘기, 이런 게 다 이렇게 그 차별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성애는 괜찮지만 동성애는 안 된다. 이게 차별인데 그런 말을 하면서 나는 동성애 차별하지 않는다. 우리는 동성애에 대해서 차별하지 않지만 뭐 군인이 동성애를 하는 것은 청소년에게 보여줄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엄마가 옆에 있는데 <laughs> 동성 연인의 단추를 푸는 것은 청소년에게 보여줄 수 없다. 뭐 이런 식인 거죠. 근데 이제 그런 이야기를 요즘도 여전히 한다는 게 좀 문제긴 한데, 어쨌든 과감한 선택을 하셨었는데 다시 이렇게 그 18번 찍었나 우리가 그때?
예, 그래도 한 17번, 18번 찍었던 것 같아요.
그죠? 예, 18테이크 정도 찍은 것 같은데 다시 하라 그러면 할 수 있겠어요? 힘들었잖아요 그때.
뭐 재훈 군만 괜찮다면 <laughs> 저랑 뭐 이렇게
근데 재밌는 것은 그 우진 씨는 약간 내가 이제 얘는 연기를 이렇게 천부적으로 좀 잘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그 방바닥 씬 18번 찍을 때요, 우진 군은 컷 그러잖아요. 그러면 막 나와가지고 막 모니터를 봐요. 재훈이는 이미 탈진해가지고 막 아, 힘들어 막 이러고 있는데 우진이는 이게 어떻게 찍혔는지 막 너무 궁금한 거예요. 자기 스스로. 그리고 와서 보고 아, 뭐 문제가 뭔지 나한테 묻고, 아, 그럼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래갖고 또 들어가고. 근데 그런 이렇게 뭔가 그 상황도 막 되게 힘들고 그런데도 뭔가 이렇게 약간 즐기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그런 게 되게 얘는 그 나중에도 현장에서 뭔가 이렇게 약간 그 감정을 즐길 줄 아는 그런 배우가 될 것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그때 약간 그런 게 있었잖아요. 이렇게 막 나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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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는 정말 이제 좀 최대한 몰입을 하면서 찍으려는 그런 노력을 많이 보였고요. 또 일단은 영화적 촬영 연기 자체가 처음이니까 단순히 연기 외에 좀 이렇게 또 외적으로도 궁금한 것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이렇게 알아볼 겸 그러니까 온 신경을 좀 곤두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연기 외적으로도 좀 많이 보고 싶어서 어떻게 촬영이 이루어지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많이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이제 조감독하고 저희가 연출부하고 조감독 연출부 2명 해갖고 저까지 이제 연출팀이 4명인데 4명이 처음에 이제 우진이랑 영화 찍을 때하고 나중에 점점 어머 쟤 정말 배우가 돼가는 것 같아. <laughs> 우리 조감독이 소연이 있잖아요. 그 친구가 감독님 우진이는 정말 배우가 돼가는 것 같아요. 왜? 그러면 저 빛나는 거 보세요. 이러면서 그 초창기 그 첫 번째 그 1회차 찍을 때하고 이게 우리가 마지막에 찍은 거 치면 9회차 정도까지 찍었는데 9회차 찍을 때 정말 이렇게 사람이 쫙 달라지는 그런 것도 느끼고 그래서 그때 되게 아, 이 친구는 되게 잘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처음 봤을 때부터 이렇게 막 얘는 스타가 될 거야 라는 생각으로 딱 본 건 아니었는데 근데 이렇게 이렇게 연기에 몰입하면서 막 하는 거 보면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가 잘 만난 거죠, 사실. 다른 질문 있으신 분이요? 여기 막 이제 질문이 막 쏟아지는 것 같아. 일단 이쪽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으로 갈게요.
이 영화에 출연해야겠다는 계기가 있으신지.
그때는 이제 처음 이제 연기를 시작하는 이제 걸음마를 떼는 단계였고요. 어떤 역이든 한번 일단 도전이라는 것 자체 그리고 첫 걸음마라는 자체에 대한 그런 데 의미를 많이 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덕분에 또 그 시기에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됐고 또 감독님도 이렇게 어떻게 우연치 않은 기회에 만나게 돼서 이렇게 미팅을 가질 수 있었는데 그래서 뭐 어떤 대본에 대한 뭐 이렇게 영화적 소재에 대한 뭐 그런 두려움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제가 이제 연기를 할 수 있구나 그런 것에 대한 뭐 믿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 만난 것도 물론 지금도 제가 너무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너무 타올랐기 때문에 정말 잘하고 싶었고 정말 너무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 저번에 이제 그 얘기 했었는데 이 영화에 캐스팅이 될 뻔했다가 안 된 배우들이 진짜 많아요. 이때 이제 이쪽은 먼저 됐었고요. 이쪽이 좀 그 재훈 군은 나중에 됐거든요. 이제 우진이 먼저 됐었고, 근데 이쪽으로 이종석 씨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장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누구야? 그 반올림 3 했던 서준영도 있었고, 또 한 명 있었는데, 아, 유연석 702. 예. 아, 뭐야, 유연석이야. 헷갈린다니까.
자, 아까 했던 분은 어떤 분이에요? 자, 예, 저분은 바로 끌어내 주세요. 네, 저분은 저쪽 나와서 의사를 보여주세요. 네. 아니 근데
감독님이랑 작품을 같이 안 해도 다 잘 되는데요.
어머, 아니야, 왜 이 사람도 끌어냈어요. 아니 근데 진짜 그 네 명의 배우들도 제가 다 봤는데 이렇게 그렇게 되었어요. 어쨌든 그래서 그때 그 뭐라 그럴까, 그때 다 신인이었죠. 그 친구들이 다 신인이었는데 그때 이제 영화를 이렇게 시나리오를 보여줬을 때 뭔가 아 이런 역할이면 좀 자기의 이렇게 뭐랄까 배우 인생에 이렇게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그런 배우들이 좀 많았었는데 그 우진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처음 이렇게 저희 사무실에서 처음 만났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 그때 구준표 머리를 하고 있었어요. 그 꽃보다 남자의 구준표 있잖아요. 그 머리를 하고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머리는 저건 잘라야 되겠다 그랬는데 얼굴이 되게 예쁜 거예요. 눈이 되게 그 쌍꺼풀이 없는 눈인데 눈이 크잖아요. 얼굴이 작고. 그래서 저거는 저 얼굴은 <laughs> 아 저거는이 아니라 저 얼굴은 스크린에 어울리는 얼굴이다. 그런 생각이 딱 들었는데 생각보다 이 리딩을 잘했어요. 그 대본을 주고 한번 해보라 그랬는데 생각보다 리딩을 되게 잘해서 그러면 이 친구는 일단 됐고. 그래서 그때부터 1월부터 우리가 촬영하기로 한 게 조금 늦어져가지고 5월부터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5월까지 연습도 많이 하고 그때 학교 다니면서 정말 힘들었죠.
그때 뭐 이제 저는 이제 대학생이었죠. 대학생이면서 이렇게 수업 끝나면은 이제 감독님한테 가서 뭐 이렇게 연습하고 그랬던 기억인데, 아니요, 글쎄요, 그때 힘들다라기보다는 오히려 진짜 이렇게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돼서 기뻤고, 또 뭐 그때 연습도 말씀하셨는데 연습하는 것도 뭐 지금 생각해 보면 아, 그 사람 많은 대학로에서 <laughs> 대학로에서 이렇게 재훈 군이랑 같이 막 이렇게 <laughs> 연습을 했는데, 아, 지금 생각해 보면 참, 아,
저 연습 많이 했잖아요. 제가 길거리에서 그 대학로 사람 많잖아요. 거기서 둘을 데리고 다니면서 제가 카메라를 들고 둘을 데리고 몇몇 씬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뽀뽀하는 씬, 뭐 이렇게 그 담벼락에 앉아서 이렇게 그 얘기하는 씬 있잖아요. 초콜릿 먹으면서 얘기하는 씬, 뭐 이런 것들을 그 대학로에서 제가 막 담력을 키워야 된다. <laughs> 사람들 보는 데서 키스해야 돼! 막 이러면서. 그러면 처음에 키스하면 이렇게 뽀뽀하는 거지만 입술은 다 있는데 이 엉덩이는 이렇게 쭉 빠져 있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막 찍은 거 보여주고 니네 지금 이러고 있다고 막 이러면 우리가 그러고 있나요? 막 이러면서 그 몇 주 동안 그렇게 하면서 그것도 담력도 막 키우고 진짜 저도 이렇게 연출이 그때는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거의 처음이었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고 저도 이제 연습이 필요했고 두 분도 연습이 필요해서 그런 과정을 잘 거쳐서 영화가 그래도 이렇게 그런 대로 볼만하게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자, 아까 손 들어주셨던 분이 계시죠? 네, 저 뒤에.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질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원래 변호사님 오시면 물어보려고 했던 건데, 일단 질문하기 전에 혹시 부탁 하나만 들어주실 수 있으세요? 저랑 제 친구가 올해 수능을 봐요. 근데 제 친구가 연우진 배우님을 되게 좋아해요. 막 문자 보낼 때마다 사진 보내고 난리도 아니에요.
올해 이제 2014년에 수능 보는
네, 올해 수능을 보는데 이제 배우님을 보는 처음이자 마지막 올해 그런 거거든요. 혹시 그 친구한테 수능 잘 보라고 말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저기 어딘가 있을 거예요. 앞에 나갔어요.
아, 여기 손 들으신 분 수능 봐야 되는데 저기 앉아서 저러고 계신 분이구나. 야자 빼고 왔어요. 수능 잘 보라고 얘기해달래요.
예. 제가 수능 본 지가 한 10년? 10년 됐는데 그때 글쎄요. 저도 수능 망해서 <laughs> 수능을 망해서 저도 어떻게 하다 이 자리에 오게 됐는데 그때 한순간이 <laughs> 중요한 건 아니더라고요. 근데도 중요하진 않지만 중요하죠. 중요한데
그냥 수능 잘 보라고 해요.
뭔가 좀 의미 있는 말을 제 경험상 해주고 싶은데 수학 공부를 좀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예, 좀 편안하게 고3 또 의미 있는 시간들 잘 보내시고요. 또 이렇게 성인이 돼서 잘 꿈을 잘 이뤄나가시길 바랍니다. 버벅대네요.
네.
네, 화이팅!
어쨌든 마무리는 화이팅으로. 여기 아까 여기 들어오기 전에요. 그 후회하잖아 때부터 이렇게 팬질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는 그때 중학생이었어요. 중학생인데 후회하잖아 청소년 관람불가잖아요. 그때 그 청소년 관람불가 영화를 자기가 보겠다고 막 언니 하이힐에 막 이렇게 막 자기 딴에는 막 정장 비슷한 옷을 입고 늦어가지고 막 그 하이힐 신고 못 뛰니까 그 신발을 들고 종로를 뛰면서 영화를 보러 왔던 중학교 때부터. 그리고 중학교 때 그러고 고등학교 때 이 영화 보시고 대학교 때 두 개란장 보고 막 이랬던 친구인데 그 친구 최근에 국가고시 합격했어요. 그러니까 그 이렇게 수능 열심히 안 보고 때려치고 그래도 잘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막 나는 수능 봐야 되는데 여기 와서 내가 뭐 하는 짓인가라고 자괴감은 들지 않으셔도 된다. 이게 수능 잘못 봐서 이렇게 잘 된 케이스. 수능 잘 됐으면 <laughs> 연기 안 했을 수도 있잖아.
예, 예, 정말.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수능이 인생을 이렇게 해결해 주는 거 아니에요. 공부 잘한다고 행복한 거 아니니까. 아니, 물론 그렇다고 공부를 하지 마라. 감독이 공부하지 말라 그랬어. 막 이래. <laughs> 집에 가서 엄마한테 그러면 저 큰일 나니까 역시 이게 청소년 관람불가였어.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 안 되고 공부도 해야 되지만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른 질문 아까 요 앞에 두 분 차례대로 해볼게요. 요 앞에 안경 쓰신 분부터 할게요. 두 번째. 네. 여기 두 번째 줄에.
저 질문 아까 두 개 있었어요.
아, 그래. 아, 질문 하나 더 있다 그랬나? 아, 죄송해요.
질문 이거 아니에요. 딴 거예요.
이건 아예 질문이 아니에요?
그냥 부탁이었어요.
아, 그럼 질문이 두 개가 더 있는 거예요?
네.
잘못하면 끌어냅니다. 빨리 해주세요.
하나는 연우진 배우님한테 하고 싶은 건데요. 배우로서 추구하는 바가 뭔지 정말 궁금하고요. 왜냐면 저도 배우가 꿈이거든요. 그래서 배우로서의 모토가 뭔지 궁금하고, 또 제가 시내 21에서 처음으로 이거 읽었었어요. 영등이가 이거 청불 매겼다고.
네.
<laughs>
오랜만이다. 매겼다. 네.
그래서 제가 이걸 주제로 목에 쓴 거 있거든요.
네.
그거 하면서 막 많은 걸 알게 됐는데, 장소연 변호사님이 그때 시내 20이라고 인터뷰를 했었잖아요.
네네.
그걸 봤는데 영등이의 문제점에 대해서 소송 준비 중에 그렇게 물으셨었, 그 막 답변하고 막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승소하고 나서는 또 생각이 바뀌잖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승소하고 나서 영등이의 그런 심의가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우진 씨의 대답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후배가 되리라 믿습니다. 저는 글쎄요, 저는 이제 예전이나 지금이나 지금 이 친구사이 찍을 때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항상 연기자로서의 그런 기본적인 마음가짐, 그러니까 연기를 당연히 잘해야겠죠. 항상 잘하고 싶어요. 근데 그게 정말 잘 힘들어요. 근데 계속 배우 생활을 하다 보면은 정말 그런 연기를 잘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있는 게 제일 우선이 돼야 되는데 그게 조금 이렇게 흔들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 이렇게 생활해 보시면 알겠지만 그런 것들로부터 지켜낼 수 있는 그런 굳은 심지, 그걸 가장 지키고 싶은 게 저의 가장 큰 꿈이자 또 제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앞으로도 좀 계속 그렇게 생각할 거고, 항상 고민의 연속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잘 스트레스 받지 않고 즐기면서 잘 꿈을 향해 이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답은 되었나요? 네. 장소연 변호사님 저번에 이제 GV 할 때 영등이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셨었는데, 일단 영등이가 갖고 있는 그 편견 있잖아요. 그게 이제 동성애에 대한 편견뿐만 아니라 다른 편견들도, 그러니까 특히나 정부 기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면 편견이 없어야 돼요. 그게 예를 들면 공무원이든 경찰 이런 사람들 특히나 편견이 없어야 돼요. 예를 들면 경찰이 어떤 편견이 있다.